자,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만든 거를 채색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. 자, 오늘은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이 만들어준 이 도자기를 한번 구워서 초벌을 구운 상태로 아마 나눠줄 거예요. 그래서 전에 만들었을 때보다 훨씬 단단하게 만들어져 있어요. 이 위에다가 나눠주는 물감으로 채색을 할 건데, 이 물감은 도자기 물감이에요. 그래서 우리들이 아는 뭐 수채화 물감이나 뭐 포스터 물감 이런 물감하고는 조금 달라요. 그래서 그거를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선생님은 물감 하나, 이 종이컵, 붓 하나를 나눠줬고요. 이걸로 채색을 시작하면 되는데, 자, 이 안에 있는 물감은 도자기 물감이에요. 그래서 도자기 물감은 우리가 아는 물감에다가 돌멩이 가루가 좀 섞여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그냥 위에만 살짝 뜨면 안 되고, 자, 밑에까지 잘 저어서 써주셔야 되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. 자, 물고기를 저는 물고기 사이사이를 다른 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칠하고 나서 다른 색깔, 저는 다음에는 자, 이 빨간색을 해볼 건데, 자, 빨간색을 할 때 붓에 노란색이 묻은 상태로 바로 들어가면은 절대 안 돼요. 그래서 종이컵에 있는 물로 깨끗하게 닦아서, 자, 붓에 노란색이 없는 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 주세요. 자, 붓에 있는 물도 최대한 많이 짜주세요. 자, 다시 물감을 잘 섞어서 바닥까지, 그 다음에 칠해 주시는 거예요. 다시 자, 이렇게 칠해주면 되고, 자, 어떤 친구들이 질문하더라고요. 선생님, 저는 색깔이 6가지밖에 없어가지고 뭐 노란색하고 빨간색을 섞어서 저는 주황색을 만들어 쓰면 안 돼요? 이렇게 물어보는데, 자, 도자기 물감은 일반 물감하고 좀 다르다고 했죠. 그래서 얘는 섞어서 해도 우리가 아는 다른 색깔로 만들 수가 없어요. 자, 그래서 도자기 물감은 물감하고 물감을 섞지 말고 그냥 이 6가지 나눠준 색깔 중에서 꼭 쓰길 바래요. 자, 이렇게 섞어주면 되고, 자, 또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까요? 자, 지금 보이는 색깔은 완전히 파란색이 아니고 약간 하늘색인데, 이 친구들은 구우면 완전히 파란색이 되고, 자, 노란색은 노란색 나오고, 이 빨간색도 지금 보면은 약간 핑크색하고 비슷한 빨간색인데 구우면은 새빨갛게 나올 거예요. 자, 가장 중요한 거는 자, 물감의 바닥까지 잘 저어서 칠해 주셔야 돼요. 자, 이 친구도 이렇게 하고, 자, 다음 색깔로 넘어가기 전에 꼭 물감을 잘 빨아서, 자, 다음에는 저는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자, 눈동자는 검은색으로 마무리 해볼게요.
이렇게 간단하게 채색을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채색을 다 한 친구들은 자, 붓을 한번 빨고 나서 자, 이 붓과 이 종이컵은 자, 화장실에서 다시 한번 헹구고 물을 버리고 선생님한테 갖다 주면 되고요. 자, 나머지 물감은 자, 뚜껑을 잘 닫아서 이렇게 끝까지 누르면은 살짝 소리가 나요. 네, 이렇게 소리 날 때까지 꾹 눌러서 전부 다 네, 이렇게 꾹 눌러서 잘 닫혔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물감과 붓과 종이컵은 선생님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. 자, 오늘 저번 시간에 비해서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과정이니까 자, 오늘 색칠하는 거 잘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.